자, 안녕하세요. 시바이누 홀더 여러분들, 김 대표입니다. 시바이누가 어제 좋은 상승을 보여줬어요. 그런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죠. 뭐 중기 추세는 뚫고 종가 마감을 보여줬다고는 하지만은 윗꼬리가 이렇게 길게 만들어진 거는 아쉬운 부분이다. 그렇죠? 제가 어제 이 사백 일 선을 좀 뛰어넘어야지만 장기 추세로 전환이 되면서 추가적인 수급이 들어올 수 있는 그림이 만들어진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결국에 뭐 저항을 맞고 윗꼬리가 좀 길게 달리면서 아래로 빠지면서 오늘도 저항을 좀 받고 있긴 합니다. 오늘도 조정을 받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아쉬운 부분으로 좀 생각이 들기는 하지만 어쩔 수 없는 부분이죠. 뭐 계속해서 상승을 보여줄 수는 없으니까. 그렇죠? 그런데 여기서 좀 중요한 게 또 있어요. 뭐냐면은 초록색 선을 지켜주고 있다는 겁니다. 이 초록색 선을 지켜준다는 거는 장기 추세까지는 전환을 시키지는 못했지만 중기 추세는 전환을 시키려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까지는 중기 추세가 하락 추세였어요. 그런데 어제의 급등으로 인해서 중기 추세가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됐습니다. 그리고 오늘 여기에서 오늘 영 점 영일구육 원이 초록색 선이 있는 곳이니까 오늘 여기 가격 위에서 종가 마감만 보여준다고 하면은 완벽하게 중기 추세를 상승으로 전환을 시킬 수 있는 그림이다. 그래서 지금 부분이 굉장히 좀 중요한 자리예요. 결국에 이 중기 추세를 상승으로 좀 종가 마감을 시켜줘야지만 추가적인 수급이 들어올 수가 있어요. 중기 추세가 상승으로 전환이 된 거니까. 그러면서 수급이 추가적으로 들어오면서 이 검은색 선을 다시 한번 돌파하려는 움직임을 만들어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자리 마감이 어떻게 되는지 굉장히 중요해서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시바이누가 영 점 영일구육 원에서 종가 마감을 보여주면서 중기 추세를 상승으로 전환을 시킬 수가 있는지 좀 이거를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면서 시바이누를 어디서 대응을 해야 되는지까지 다 말씀을 드릴 거니까 이번 영상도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일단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제 관점을 먼저 말씀드리기 전에 제 계좌를 먼저 오픈을 하면서 제가 지금 어떻게 수익을 내고 있는지 이런 걸 인증을 좀 해드려야지 여러분들이 제 분석에 신뢰가 생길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분석을 해드리려면 제가 지금 어떻게 수익을 내고 있는지 이런 것부터 시드가 얼마인지 이런 걸 인증을 좀 해야지 여러분들이 신뢰가 좀 생길 거잖아요. 아무런 인증도 없이 제가 그냥 분석을 하면은 여러분들이 저를 뭐 뭣도 없는 애가 나불거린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빠르게 제 계좌를 먼저 오픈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신뢰를 좀 얻고 분석 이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왜 이렇게 직접 제 핸드폰을 녹화해 왔냐면요. 이 동영상 인증은요 절대로 조작을 못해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렇게 핸드폰 녹화 영상으로까지 인증하는 유튜버는 없을 거예요. 죄다 이미지 조작 보여주는 거 아시죠? 저는 그런 주작 유튜버들이랑은 달라요. 이렇게 동영상으로 인증 가지고 왔잖아요. 그렇죠? 우선은 제가 영상 두 개를 띄워놨어요. 둘 다 오늘 촬영한 영상인데 일단 계좌 보시면은 저는 꾸준히 알트코인들로 하루에 십 퍼센트 이상씩 먹고 있거든요. 오늘은 카이토에서 십팔 퍼센트 정도 수익을 가져갔는데 제가 이 카이토를 여러분들에게 오늘 공유를 드렸어요.
왼쪽에 문자 영상 보시면은 오전 여덟 시 오십이 분에 구월 십일 카이토 그리고 매수가와 목표가까지 잡아드린 거 보이실 거예요. 오른쪽에 제 계좌 영상은 카이토 코인 매도하기 전에 영상을 녹화했던 거고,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종목 띡 보내놓고 무책임하게 손실 보면 나몰라라는 유튜버들이랑 달라요. 저 또한 이렇게 같이 매수를 하면서 더 신중하게 여러분들을 책임지고 있는 겁니다. 일단 문자를요, 오늘만 보내드린 게 아니라 매일매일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하루도 빠짐없이 보내드리고 있어요. 심지어 여러분들이 이거 날짜 가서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부 여러분들 수익 내드렸던 종목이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핸드폰 녹화 영상은 절대로 조작을 못해요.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겁니다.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아홉 시 전에만 종목 공유해드리면요, 아무리 바쁘더라도 아홉 시 전에만 한번 매수하시고 십 퍼센트 위에서 지정가 매도 걸어 놓는 것까지 진짜 손이 느리더라도 삼 분이면 돼요. 이렇게 삼 분만 투자하시면요, 영상 보는 것처럼 매일매일 최소 십 퍼센트 이상 여러분들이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문자로 종목 공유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위에 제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사사일공 오오일오 이 번호로 문자 삼이라고만 남겨주시면은 자동으로 문자 사이트에 저장이 되니까요. 삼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고, 대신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제 채널에 구독하고 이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만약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십 원 한 장이라도 달라고 하면요, 욕 한번 세게 하시고 차단하시면 돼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저보다 돈 잘 버시면은 저한테 뽀찌 좀 주셔도 되는데, 그거 아니면은 저는 돈 받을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제가 직접 투자하면서 이렇게 돈 버는 게 더 빨라요. 그쵸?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을 때 참여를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카이토 같은 경우에는 아홉 시가 되자마자 단 이십오 분 만에 이십일 퍼센트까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여러분들도 충분히 저와 같이 매일 이렇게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으니까 부담 없이 문자 삼이라고 남겨주시고, 그리고 이 인증 영상이 오늘 날짜가 아니라고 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안 보내드리는 게 아니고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매일 아침마다 급등할 코인들을 찾아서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바빠서 업데이트를 못해요. 그런데 문자 보시면은 실제로 매일매일 종목 공유해드린 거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인증 날짜가 오늘이 아니라고 해서 종목 공유를 안 해드리는 게 아니라는 점 참고를 한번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전화번호로 뭐 하는 게 아니라요, 문자 삼이라고 남겨주시면 자동으로 이 문자바다라는 사이트에 저장이 되는데, 보시면은 이미 천 분 넘게 참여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이 문자 삼이라고 남겨주시면 자동으로 여기에 추가만 되는 시스템이고, 여기서 전송 추가만 누르면은 쉽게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게 추가가 되니까 저한테는 하나도 어려운 게 아닙니다. 그리고 여기 발신번호 보시면은 공일공 사사일공 오오일오 제 번호 맞습니다. 이거를 제 다른 핸드폰 번호로 전송을 해보면요, 일단 여기 추가된 거는 삭제를 하고요. 왼쪽에 제 핸드폰 녹화 화면 띄워드릴 건데 지금 시간이 오전 열 시 이십이 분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 시간에 문자를 한번 보내보면요, 왼쪽에 문자 영상 보시면은 문자 들어오는 거 보이실 거예요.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가지지 마시고 이미 천 분이나 넘게 참여하고 계신 만큼 여러분들도 같이 참여하셔서 수익 냈으면 좋겠고요. 자, 그러면 이제 시바이누로 돌아와서요. 우선은 시바이누의 방향성 자체가 비트코인이 십일만 천 달러에서 옆으로 미는, 그러니까 횡보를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알트코인 시장에 수급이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시, 시장의 흐름이 만들어진 겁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의 좀 흐름을 먼저 말씀을 드리면은 제가 십일만 칠천 달러를 먼저 말씀드렸어요. 십일만 이천 달러 위로 안착을 보여주게 되면은 충분히 수급 들어오면서 십일만 칠천 달러까지 단기적으로 상승하는 모습 보여줄 수 있다. 그렇죠? 그런데 정확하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옆으로 미는 기간이 길었어요. 그런데 십일만 이천 달러 위로 올려주면서 이 하얀색 빛각 있죠? 여기 위로 바로 올려주니까 단기적인 급등 나온 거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지금 자리는 충분히 십일만 칠천 달러를 돌파하러 올라갈 수 있는 그림이다. 그리고 십일만 칠천 달러에서 사실 저항을 보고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렇다는 거는 여기에서 저항이 나올 거니까 숏 포지션을 진입하는 사람들이 많을 거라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세력의 입장에서 숏 포지션이 이렇게 많이 진입이 된다고 하면은 당연히 터트리려고 위로 더 찔러줄 수밖에 없어요. 이 개미들의 숏 포지션을 터트리면서 숏 스퀴즈를 유발하는 겁니다. 그러면 단기적으로 이렇게 급등이 나올 거예요. 그럼 여기에서 좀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된다고 하면은 당연히 신고가를 또 한번 경신을 하게 될 거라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저는 개인적으로 상방을 보고 있는 입장이기 때문에 시바이누도 충분히 여러분들이 매수를 한번 받아봐도 좋은 자리다. 왜? 중기 추세를 지켜주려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오늘 주말이 마지막 일요일이잖아요. 월요일이 되면은 추가적으로 수급이 들어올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자금이 유입이 될 겁니다. 그럼 당연히 지금 자리에서 위로 올라갈 수 있는 그림이 만들어지겠죠. 그리고 중기 추세에서도 지지를 잘 받고 있는 모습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영상을 시청을 하셨을 때 영 점 영일구육 원 위에서 가격이 진행이 되고 있다고 하면요, 충분히 매수를 한번 받아볼 만하다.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자리가 중기 추세를 전환을 시키는 좀 중요한 변곡점이 될 거기 때문에 어쨌든 중기 추세를 상승으로 전환을 시킨다. 그러니까 그 가격이 영 점 영일구육 원인 거예요. 그래서 이 가격 위에서 가격이 진행이 되고 있다고 하면은 충분히 매수를 받아볼 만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셨을 때 중기 추세가 전환이 될 것 같다라는 움직임이 보여진다고 하면은 매수를 한번 실제로 받아보면서 이번 상승에서 수익을 한번 가져가 보셨으면 좋겠다. 좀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매도에 있어서는 제가 어제도 여기 검은색 선 말씀드렸어요. 영 점 영이일이 원인데 사백 일 장기 이동 평균선으로 여기를 좀 뚫고 돌파를 하게 된다고 하면은 추가적인 수급이 많이 들어올 수 있는 자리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런 만큼 저항의 힘이 굉장히 센 자리입니다. 그래서 사백 일선 여기에서는 매도를 한번 하셔라. 왜냐면은 이전에도 마찬가지로 계속해서 저항을 맞고 빠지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리고 세 번째 돌파 시도를 했었는데 세 번 다 실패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네 번째이기 때문에 충분히 이번에는 이런 식으로 깊게 눌리지 않고 적당히 눌렸다가, 그러니까 뭐 한 오 퍼센트 정도 뭐 예를 드는 거예요. 이 정도 짧게 조정받고 다시 한번 돌파해주면서 장기 추세를 상승으로 바꿔 나갈 수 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 가격에서 여러분들이 실제로 대응을 하면은 만약에 물려있다고 하시면 평단가가 좀 많이 내려갈 거예요. 왜냐면은 샀다 팔았다가 눌림목에서 다시 사고 다시 저희가 수익을 챙겨갈 거니까 평단가가 이만큼 많이 내려갈 거고, 신규 진입을 하시는 분들은 이런 상승의 파동을 다 먹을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될 겁니다. 그러니까 꼭 한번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면서 좀 시바이누를 좀 조련을 좀 시켰으면 좋겠고요. 우선은 영 점 영이일이 원에서 수급이 추가적으로 들어온다고 하면은 이거는 뚫고 올라갈 수 있는 사인이 될 거예요. 근데 수급의 자체에 있어서는 영상으로는 말씀 못 드리고 실시간으로 수급 들어오는 거를 말씀을 드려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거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공유를 드리고 있어요. 공일공 사사일공 오오일오입니다. 이 번호로요, 시바이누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제 관점에서 매수와 매도의 타점을 문자로 공유를 드릴 거거든요. 문자로 드리면은 여러분들은 문자를 받고 좀 더 좋은 타점에서 매수와 매도에 대응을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은 수익을 조금 더 크게 가져갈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제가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검은색 선에서 수급이 들어온다고 하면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매도 사인이 아니라 홀딩의 사인으로 나가겠죠. 수익을 더 끌고 가보자, 수급 들어온다, 이런 식으로요. 그렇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저랑 같이 매매를 하는 거기 때문에 조금 더 수익을 더 가져갈 수가 있다. 아시겠죠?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만 이 번호로 시바이누라고 문자 남겨주시고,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서 좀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